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여름나라라는 주제로 여름교과서 72쪽부터 77쪽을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교과서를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은 여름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선생님은 여름의 대표 과일인 수박이 떠오릅니다. 또 시원하고 달콤한 팥빙수가 떠오르고요. 또 신나는 여름방학도 있지요. 여름에는. 그리고 또 시원한 물놀이를 할 수 있죠. 여름에는. 그 다음에 또 여름이 되면 이렇게 시원한 물놀이도 하고 또 맛있는 과일과 또 맛있는 아이스크림, 빙수 이런 것들도 있지만 또 여름은 너무 더워요. 그죠? 그래서 힘이 들어요. 그리고 또 여름에는 더운 것뿐만 아니라 비가 오는 날들이 많지요. 네. 자, 선생님이 여름에 대해서 생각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교과서 72쪽, 73쪽에 나와 있는 사진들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선생님이 세 가지 질문을 할 겁니다. 여러분이 한번 답해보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름철 날씨는 어떤가요? 여름철 날씨를 두 가지로 말해보세요. 우리나라는 6월부터 8월까지를 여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6월 말부터 7월 말까지 비가 많이 와요. 이때를 장마철이라고 하지요. 장마철이 지나고 7월 말부터 8월까지는 무더위가 계속됩니다. 자, 그러면 여름철 날씨를 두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요? 교과서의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해가 쨍쨍 내리쬐는 날과 비가 오는 날로 날씨를 두 가지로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름철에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나요? 그림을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얘기해 보세요. 해가 쨍쨍 내리쬐는 더운 날에는 선풍기 바람을 쐬고 있네요. 그리고 시원한 물을 마시고 있고요. 또 분수대에서 요리를 하고 있네요. 또 가족들과 함께 튜브를 타고 신나게 물놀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여기는 색안경을 끼고 모자를 쓴 모습이네요. 왜 색안경을 끼고 모자를 썼을까요? 네, 여름에는 햇볕이 강하기 때문에 햇볕을 막기 위해서 모자를 쓰고 색안경을 쓴 것이지요. 자, 비가 오는 날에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비가 오는 날에는 우산을 씁니다. 그리고 우비를 입지요. 이 사진은 어떤 모습인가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홍수가 난 모습이지요. 그리고 태풍이 와서 나무가 쓰러진 모습입니다. 또 피해를 본 지역에 가서 사람들이 복구하는 모습을 담은 사진이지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질문을 해볼게요. 여름철에는 무엇이 필요한가요? 네, 어떤 것이 필요하죠? 그림을 보고 얘기해 볼까요? 예, 선풍기가 필요합니다. 또 튜브도 필요하겠네요. 물놀이 필요한. 그리고 모자와 색안경이 필요하겠네요. 또 우산도 필요하고요. 예, 우비도 필요합니다. 선생님이 세 가지 질문을 했지요? 이 세 가지 질문이 바로 여름나라에서 공부할 내용입니다. 자, 선생님이 여름나라에서 공부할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름 날씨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두 번째는 여름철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요. 세 번째는 여름에 필요한 생활 도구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교과서 74쪽, 75쪽을 보도록 합시다. 이 그림은 무엇을 나타낸 그림인가요? 여름나라에서 우리가 공부하게 될 활동들을 나타낸 겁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니까 여름나라에는 해마을과 비마을과 또 다른 마을이 있네요. 마을이 세 개가 있어요. 해마을에서는 해야 해야 나오노라, 햇볕은 쨍쨍, 해마을에 이런 일이, 더위를 날려요, 우리 함께 해봐요, 여름날 더운 날, 이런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이 활동을 다 마치고 나면 비마을로 가게 되겠죠. 비마을에서는 구슬비, 비가 온다 뚝뚝, 태풍을 피해요, 우산 만들기, 비마을에 이런 일이, 한 방울도 소중해, 빗방울 똑똑. 예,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마을로 떠납니다. 또 다른 마을에서는 세 가지 활동을 하게 되네요. 여름에 꼭 필요해, 여름나라에 다녀왔어요. 여름을 그려요. 자, 이 세 마을을 다 공부하고 나면 이제 이 여름나라를 마무리하는 여름나라 안녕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름나라 공부가 끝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이 활동 중에서 가장 하고 싶은 활동이 무엇인가요? 선생님은 해마을에서는 더위를 날려요. 이 활동을 하고 싶어요. 가장 먼저 하고 싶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마을에서는 우산 만들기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마을에서는 여름을 그려요 활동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활동을 살펴보면서 이 활동이 정말 재밌겠다, 기대된다 하는 활동에 선생님처럼 빨간색 색연필로 색칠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76쪽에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 네, 공부 게시판을 만들고 있군요.
공부 게시판이란 무엇일까요? 네, 우리가 여름나라에서 공부할 활동을 써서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나타낸 것을 우리가 공부 게시판이라고 합니다. 교과서 77쪽에 아주 잘 나타나 있죠? 이제 위에는 나무 모양으로 공부 게시판을 꾸몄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글씨를 예쁘게 색칠해서 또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꾸몄네요. 선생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공부 게시판을 한 장씩 나눠주었죠? 이 시간에는 선생님이 나눠준 공부 게시판을 예쁘게 꾸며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등교 수업날 그것을 가져와서 함께 공부 게시판을 꾸며보도록 합시다.